안녕하세요. 향원이네 다육입니다. 오늘은 요 아이 레드콘인데요. 세상에나 얼굴이 얼마나 토실토실 이쁜지 이 아이를 그냥 너무 작아서 요게 지금 오 점 오 센티미터 풀분이잖아요. 이렇게 보시면은 오 점 오 센티미터 풀분인데 제 손을 보시면은 요렇게 요만해요. 요만한데 <laughs> 애가 얼마나 이쁘고 통통하고 깜찍하게 생겼는지 안 데리고 오려고 했는데 세상에 치맛자락 붙들고 안 낳는 통에 제가 또 데리고 왔는데 지금 이렇게 퍼렁퍼렁해요. 근데 퍼렁퍼렁한데 완전히 다 젖어서 입장도 짤뚱하고 엄청 통통해요. 근데 얘가 지금 요거 네 개에 만 원이거든요. 근데 네 개에 만 원인데 또 요 아이를 또 합식을 해볼까 하고 제가 데리고 왔어요. 근데 이렇게 보시면은 너무 깜찍하고 귀엽지 않은가요? 이 아이를 가운데에다가 심어줘야겠어요. 가운데에다 심어주면은 엄청 이쁠 것 같아요. 그럼 제가 준비를 하고 다시 돌아올게요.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통통해서 너무 이뻐요. 너무 이쁜데 저 가운데는 좀 물이 든 아이를 심어줘 볼까 싶은 생각이 들기는 하네요. 그러면은 요 퍼렁퍼렁한 거하고 어, 빨간 애들하고 섞여 있으면은 이쁠 것 같은데 요 빨간 애들을 <laughs> 몇 개만 골라 올게요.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살짝 차이가 나요. 이렇게 요 정도로 빨간 애가 있고 그냥 얘는 그냥 이렇게 펄이에요. 근데 이 펄한 애들이 지금 성장을 하느라고 훨씬 더 훨씬 더 통통하고 통통해요. 근데 그래서 요 작은 아이는 어, 빨간 애들은 조금 사이즈가 작다는, 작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제가 요런 빨간 애들만 분갈이를 하잖아요. 그러면은 언니들이 요런 애들이 오는 줄 알잖아요. 근데 요런 애들이 오는 줄 알았는데 요런 애들을 가면은 실망할 수도 있어서 제가 요런 애들은 이렇게 섞어서 보내는데, 아, 요게 지금 성장하느라고 요 퍼렁퍼렁한 게 훨씬 더 이-, 이뻐요. 요 입장도 이렇게 엄청 뭐라고 해야 되나요? 짤뚱하고 통통한데 요렇게 보시면은 요게 레드콘이잖아요. 근데 요렇게 금줄도 들어있어요. 근데 다육이는 묵으면은 요렇게 금 변이가 자라요. 그러니까는 키우다 오래 진짜 한번 십몇 년 키우잖아요. 그러면은 요런 애들 금으로 변하는 애들도 엄청 많아요. 금에 어차피 금이 요 쌩얼에서 쌩얼에서 변이가 와서 금으로 변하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는 십몇 년 키우다 보면은 금도 잘 나오니까는, 어, 오래오래 잘 키우잖아요. <laughs> 그러면은 금이 복륜으로 나오는 경우도 있고요. 제가 이런저런 거 다육이를 많이 보잖아요. 많이 보는데 금으로 오래 키워야 금으로 변이가 돼요. 그러니까는 여러분들도 오래오래 진짜 천년만년 잘 키우셨으면 좋겠고요. 그 다음에 요 아이 요거 지금 이렇게 농장에서 물을 줘서 흙이 젖어 있잖아요. 근데 요런 애들은 흙을 안 털고 보내면은 저도 편하고 굉장히 좋은데, 어, 요렇게 물을 준 애들은 있잖아요.
가다가 공기가 안 통하잖아요. 택배 박스 안에 들어있으니까 가다가 물를 수도 있어서 요런 애들은 싹 뽑아서 보내니까 화분채 보내주세요 하시는 거는 안 될 것 같아요. 요게 젖어 있지 않으면은 화분채 보내는데 요즘 물을 많이 주는 시기잖아요. 그래서 요렇게 통통하고 이쁜 얼굴을 볼 수 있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요거는 다 뽑아서 오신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뭐 화분채 보내면 편하고 좋지만 가다가 물르면은 또 받았을 때 물러져 있으면은 기분이 나쁘잖아요. 그러니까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. 아, 지금 제가 요런 합식을 할 때 옆으로 긴 화분을 많이 쓰잖아요. 옆으로 긴 화분도 많이 쓰고 동그라미 화분은 거의 안 쓰는 편인데 얘네들이 옆으로 길게 심었을 때가 훨씬 저, 제 취향이에요. 제 취향, 제, 저는 옆으로 긴 애들이 이쁘더라고요. 그래서 그렇게 하는 거니까 여러분들은 동그라미에다 하셔도 되고 사각에 하셔도 되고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화분에다가 하시면은 될 것 같아요. 그러면은 요거 가운데 떡하니 하나 심어 볼게요. 아, 목대가 길어서 <laughs> 이 찔러 넣기가 좋네요. 이게 묵은 애들이라 얼굴이 요렇게 완전히 입장도 가지런하고 통통하잖아요. 근데 요런 애들은, 아, 얘는 요 묵은 애들은 물이 고프네. 살짝 물이 고프고 요렇게 흙도 말라 있네요. 흙도 말라 있는데 얘네들은 물을 많이 먹어서 이렇게 미어 터지게 빵빵한 것 같아요. <laughs> 그러면은 요 묵은 애들은 좀 물을 주고, 네, 물을 줘야 되니까 그냥 내버려 두고요. 요 가운데는 조금 그 사이즈가 그래도 요렇게 생겼어도 요 중에서도, 아이고 너무 깎여 가지고 이거 어떻게 뺄까요? 완전히 속에 들어가서 이렇게 꽉 껴 있어요. 절반 이상이 속에, 아, 됐어요. 요런 애들은 위에다가 저렇게 통통하게 심으면은 완전히 물을 빵빵하게 먹어서 얘네들 이거 흙을 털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더 이렇게 내버려 두잖아요. 그러면은 물을 계속 먹고 있잖아요. 물을 계속 먹고 있는데 이렇게 흙을 털어주면은 물을 못 먹잖아요. 뿌리가 말라 있으니까. 아까 쟤는 목대가 엄청 길었는데 얘는 목대가 그다지 긴 것 같지는 않네요. 일단 뽑아봐야, 이 흙을 다 털어봐야 알겠지만 젖어 있어서 흙 털기가 조금 사나워요. 얼굴이 얼마나 예쁜지. 요 레드콘도 진짜 영상에 많이 올라오잖아요. 근데 얼굴이 제가 이렇게 조그만 애들 되도록이면 안 데리고 오려고 하거든요. 조그만 애들은 아이고 이거 죄다 합식해야 되니까 심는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요. 그래서 안 데리고 오려고 하는데 아메 이것들이 치맛자락을 붙들고 안 놓는 통에 너무 이뻐가지고 그냥 올 수가 없어서 데리고 왔어요. 그러면은 이렇게 웬만한 뿌리는 싹 털어주고요.
아이고, 젖어 있으면 요거 합식하기도 힘들어요. 요렇게 다 묻어 있어서. 그래서 여기 응. 아이고 <laughs> 얼굴 너무 귀엽죠? 또 요렇게 조그만 애들은 합식을 해도 이쁘니까, 합식을 해도 이쁘잖아요. 합식을 해도 이쁘니까 아, 또 데리고 오고 또 데리고 오고 이 합식 너무 많이 하는 거 아닌가 싶기도 하고 <laughs> 근데 또 귀엽고 깜찍하기도 하고, 아휴, 어쨌든 그래요. 어, 얘는 요런 좀 물이 들은 애들은 좀 물이 고파요. 물이 고프니까 뭐 밖에 또 비 오거든요. 비가 또 와서 비를 좀 맞춰볼까 싶어요. 그래서 애들 밖에다가 다 내놨는데 아마 이렇게 꽉 껴 있어가지고, 아이고 이쁘기도 요즘 이제 또 날씨가 선선해졌다고 이쁜 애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. 이쁜 애들이 또 너무 많으니까 이놈은 통장에 잔고가 남아나지를 않아요. 그냥 다 그냥 농장에다 갖다 줘서 <laughs> 잔고가 남아나지를 않고 있어요. <laughs> 이쁘니까 그래도 못났으면은 아예 쳐다도 안 볼 텐데, 근데 못나면은 또 언니들이 싫어라 하니까 이뻐야 데리고 오잖아요. 너무 이뻐요. 뿌리도 완전 튼실하죠? 뿌리도 튼실하게 잘 내려서 이뻐요. 요런 애들은 그냥 큼직하게 합식을 해 놓으면은 진짜 존재감 갑이에요. <laughs> 보통은 큼직하게 심는 애들은 사이즈가 큰 애들을 사잖아요. 근데 저도 그러는데 사이즈 큰 애를 사는데 또 요런 애들은 <laughs> 작아도 큼직하게 심어 놓으면은 엄청 이뻐요. 제가 요 최근에 또 이제 또 합식을 또 많이 했잖아요. 합식해 놓은 애들 엄청 이뻐요. <laughs> 엄청 이쁜데 요거 이렇게 이런 것도 합식해 놓으면 진짜 이쁘거든요. 그럼 또 여기다가 이렇게 살짝 살짝만 띄어서 심고요. 이렇게 핀셋이 들어갔던 자리는 이렇게 꼭꼭 눌러서 요 공기 안 들어가야 뿌리가 빨리 내리니까는 여기 구멍 생겼잖아요. 그럼 거기를 잘 메꿔 주시면 될 것 같고, 한 개, 두 개, 음, 두 개만 더 이렇게 얼굴 이쁜 애들로 가운데 딱 놔둘 애들, 얼굴 이쁠 애들을, 아이고, 요거는 한쪽이 찐 따졌네요. 한쪽이 찐 따졌어요. 한쪽이, 음, 가운데는 어쨌든 얼굴이 반듯해야 이쁘니까 자, 일자로 쫙 놓고요. 요거는 합식을 할 때는 심는 방법은 여러 가지인데 뭐 가운데를 딱 삼각형으로 만들어서 심어도 상관없고요. 요렇게 그냥 일자로 쭉 길게 쭉 늘어뜨려 놓은 다음에 어, 그 다음에 요 요런 요 사이사이에다가 계속 메꿔서 나가는 게 균형을 잡기는 좋아요. 근데 요런 것도 생긴 화분에 따라서 어, 심는 방법이 다르잖아요. 아, 요렇게 목대가 긴 애들도 있고 짧은 애들도 있고, 저 화분 속에 들어가 있으니까는 요게 목대가 긴지 짧은지를 몰라요. 근데 요게 긴 애들이 사실 심기가 좋거든요. 푹 넣어 줄 수가 있잖아요. 그럼 여기다가 이렇게 딱 심어주고요. <laughs> 여기다가 또 이렇게 엉덩이 밑에다가 빈자리 이렇게 딱 채워주고, 여기다가 아, 한 개, 두 개 심기는 조금 부족하고, 한 개 심기는, 한 개, 한 개 심기는 좀 썰렁하고 그러네요. 이게 생각보다 많이 들어갈 것 같아요. 그러면은 제가 요거를 요, 일, 일단 저 일자로 쭉 심고요. 그 다음에 나머지는 뿌리를 털어서 다시 돌아올게요. 요거 뿌리 터는데, 흙 터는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니까 언니들 지루할 수도 있잖아요. 지루하면 안 되니까 요렇게 요거 한 개, 두 개만 더 심고 뿌리를 싹 털어 갖고 올게요. 아, 요렇게 목대가 있는 애들도 있고 없는 애들도 있고 그러네요. 지금 다섯 개 뽑았잖아요. 다섯 개 중에서 세 개는 요렇게 목대가 있어요. 세 개는 목대가 있고 두 개는 목대가 없었어요. 요것도 뽑아보지 않으면 모르니까 복불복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얼굴이 <laughs> 너무 깜찍하죠? 아, 너무 깜찍해요. 심어 놓으면은 진짜 언니들이 좋아라 할 것 같아요. 그럼 여기다가 또 이렇게 심고요. 아, 한 개. 아, 조금 더 붙여서 하나를 더 넣어야 되겠어요. 지금 요게 비율이, 비율이 조금 덜 마-, 안 맞으니까, 음, 비율을 딱 맞춰야지. 바란스가 좋아야 심었을 때 이쁘니까 이거를 살짝 당기고요. 이런 것도 계속 이렇게 여러 번, 어, 심었다가 또 그게 마음에 안 들면은 또 뽑아서 다시 심으면 되니까는 이래서 합식은 하기가 좋아요. 합식은 처음에 생각했던 대로 원하는 대로 안 되잖아요. 그러면은 사이즈가 안 맞으면은 또 이렇게 뽑아서 다시 심으면 되잖아요.
여기다가 이렇게 딱 붙여서 <laughs> 심고요. 이렇게 딱 붙여서 심어야지 얘네들이 심어놨을 때 이쁘잖아요. 근데 듬성듬성 심으면은 심어놨을 때 이쁘지가 않으니까 저는 이렇게 딱 붙여서 심는데 여러분들은 조금 공간을 두고 심으셔도 괜찮아요. 이렇게 딱 붙여서 심고요. 그러면 이 공간이 조금 남잖아요. 그러면 나중에 어, 자구 어, 쌍두 같은 애들, 조금 얼굴이 작은 애들을 찾아서 쌍두를 잘라서 또 심어도 괜찮아요. 여기도 요렇게, 여기도 하나 심고요. 그 다음에 저쪽 끝에는 좀 작은 애를 심어야겠어요. 아, 이쪽도 공간이 좀 남는 게 조금 아쉽기는 한데 이거를 어쨌든 나중에 바란스가 좋아야 되니까 일단은, 아이고 흙이 젖어 있어서 흙 털기가 사나워요. <laughs> 제 손에 다 묻으니까 이 손에 다 묻은 이게 묻는 게 너무 싫어요. <laughs> 손에 묻어서 이거를 손이 축축해지는 거 있잖아요. 이런 게 싫어서 이 젖어 있는 거 분갈이 하기 싫은데 <laughs> 요거는 농장에서 물을 준 상태라서 요건 어쩔 수 없어요. 그래갖고 물이, 물을 주고서 요게 조금 마른 다음에 심어야 되는데 이렇게 또 언니들이 또 어저께 또 이뻐요 이뻐요 하니까 또 신이 나가지고 그냥 뭐 언니들이 댓글도 안 달고 막 어쩌고 이럴 때는 아 이거 하-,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뻐요 이뻐요 할 때까지 영상을 올리는데 이뻐요를 안 하니까 <laughs> 또 이제 어저께 아유 그게 그거 댓글 읽는 게 취미인데 그거를 안 해주니까 아유 조금 서운해요 했더니 또 언니들이 또 진짜 댓글을 너무 열심히 달아주셔가지고 아이고 또 요 뿌듯하니까 또 뿌듯한 마음에 아이고 이뻐요 이뻐요 하니까는 또 그냥 또 이러고 열심히 <laughs> 분갈이를 하고 있잖아요. 근데 혼자서 이렇게 벽 보고 떠드는 것도 사실 쉬운 일이 아니에요. 쉬운 일이 아닌데 언니들이 이뻐요 하고서 호응을 해주잖아요. 그러면은 이제 또 신이 나서 분갈이를 하게 되네요. 저렇게 일자로 지금 쫙 심어놨는데 이렇게 일자로 심어 놓으면 여기가 하나가 부족하잖아요. 그러니까 아예 아주 작은 애를 찾아야 되는데 제가 욕심부리고 큰 애들을 골라오잖아요. 그러면은 작은 애 쌍두가 있었어요. 그래서 쌍두를 찾아와서 저기다가 한번 심어 볼게요. 이렇게 일단은 <laughs> 부지런히 뽑아 갖고 왔어요. 근데 지금 요쪽이 여기가 여기는 요쪽 오른쪽은 딱 맞잖아요. 근데 요 왼쪽이 살짝 남아요. 그래서 살짝 남아서 제가 요 작은 요런 작은 아이를 하나 찾아왔어요.
제가 이렇게 샘플 심을 때는 막 욕심부리고 큰 애만 데리고 왔더니 꼭 남아서 이게 공간이 비잖아요. 그래서 이번에는 이렇게 일, 일부러 조금 작은 애를 제가 데리고 왔는데, 아이고 얘가 목대가 길어서 어떻게 이렇게, 아이고 너무 딱 붙었어. <laughs> 너무 딱 붙었어요. 그러면은 이렇게 살짝 더 밀어서 이렇게 공간을 좀 확보를 해줄게요. 아이고 딱 맞네. 이렇게 딱 맞았어요. 일단은, 일단은 나란히 나란히 세웠잖아요. 나란히 나란히 세웠으면은 이제는 어디에다가 넣어주냐 하면은 요, 요 사이 있죠. 요 사이에다가 이렇게 맞춰줄 거예요. 일단 요 큼직한 아이를 요 사이에다가 얼굴을 요렇게 딱 맞게 이렇게 딱 넣어주고요. 음. 아이고 오늘 비가 또 와요. 추적추적. 아, 다음 주 이제 기온이 많이 떨어질 것 같은데, 아 올해는 진짜 빨리 추워지는 거 아닌지 모르겠어요. 아이고 너무 추워도 싫고 더워도 싫고 지금같이 계절이 딱 좋기는 한데 그게 뜻대로 안 되네요. 올여름에 그 또 이상기후였었잖아요. 그러니까는 이제 또 올 겨울에도 또 추위가 빨리 오지 않을까 싶은 생각도 들고, 아 좀 그러네요. 애들이 미모를 다질 시간이 너무 짧은데 한 두 달은 밖에 있어야지 이쁜데. 그러면은 또 이 아이도 요 사이에다가 떡하니 요렇게, 아 핀셋이 너무 짧네요. 좀 깊이 넣어줘야 이쁘니까 다시 이렇게 한번 넣었다가 다시 뽑잖아요. 그러면은 여기를 이렇게 다시 채워주시고 나서 하셔야 돼요. 여기다 이 레드콘도 새빨갛게 물드는 애라, 아이고 얘가 흑장미색으로 물이 들더라고요. 그러면은 또 색감도 엄청 이쁠 것 같아요. 이렇게 깊이 쑥 넣어줘서 이 목대가 조금 긴 애도 있고 짧은 애도 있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깊이 넣어주니까 훨씬 더 이쁜 것 같아요. 얘가 여기 금줄이 이렇게 올라오는데 저 금줄 올라오는 것도 이쁘거든요. 아, 안되겠다. 너는 다시 뽑아서, 얘가 얼굴이 좀 작아요. 얼굴이 좀 작으니까 가운데 쪽으로 큼직한 애들을 넣어주고 저 바깥쪽으로 좀 작은 애를 넣어줘야 돼요. 요 바깥쪽으로 갈수록 요 공간이 좁아지잖아요. 그러면은 요 큼직한 이게 이렇게 싹 뽑아 놓잖아요. 싹 뽑아 놓으면은 이 그때그때 왜 요렇게 딱 사이즈에 맞춰서 작은 애를 딱 그 작은 애가 필요하면 작은 애를 뽑아서 뽑고 큰 애가 필요하면은 큰 애를 필요 딱 뽑아서 심어야 되는데, 이렇게 뽑아 놓으면은 다 얼굴이 옆으로 누워 있잖아요. 그래서 얼굴 사이즈를 잘 몰라요. <laughs> 그래 가지고 좀 불편하기는 한데, 요렇게 지금 사이즈가 비슷해야 이쁘잖아요. 근데 그 여기는 공간이 좀 넓어서 조금 큼직한 거 넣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어디? 요거, 요거는 여기다가 넣어주면 딱 맞을 것 같아요. 이렇게 딱 맞게. <laughs> 딱 맞아요. 근데 애들이 지금 미어 터지게, 미어 터지잖아요, 얼굴이. 그래서 서로 밀치고 난리예요. <laughs> 아주 그냥 이렇게 심어 놓으면 좁다고 아우성을 칠 건데, 얘네들이 지금 완전히 물을 빵빵하게 먹은 상태예요. 그래서 그러니까 요 뿌리 내리느라고 이제 또 살짝 이제 얼굴에 이게 조금 수분이 빠져서 쪼글쪼글해지잖아요. 그러면은 이렇게 심어놨던 공간이 이제 또 비어요. 그러면 비면은 또 이제 그때는 또 헐렁해지거든요. 그러니까 이렇게 지금은 빵빵하니까는 최대한 자리를 좁혀서 심어놔야 나중에 이렇게 저기 했을 때 수분이 빠지고 자리 잡고 뿌리 내리고 하는 동안에 얼굴이 딱 이뻐질 거예요. 아이고, 이쁘네. 얼굴이 너무 깜찍해요. 근데 여기다가 이제 요 쌍두, 요런 쌍두 있잖아요. 요런 쌍두를 요하게 하고 여기다가 넣어 줄 거예요. 그러면은 딱 맞겠죠. 근데 일단 요거 뽑아 놓은 거를 일단 요 뒤를 먼저 심고요. 저거 뽑는 거는 나중에 뽑아서 완성을 하면 되니까 심었잖아요. 그러면은 또 여기다가 요렇게 떡하니 넣어 주고요. 이렇게 떡하니 들어갔어요. 그리고 요 아이도 음, 아이고 이뻐요. 얼굴이 어떻게 동글동글 해가지고. 아유, 이거 얘들 합식하는 거, 아, 합식하는 거 시간 오래 걸리니까 안 하려고 하는데 <laughs> 안 하려고 하는데 얘네들이, 응? 예, 예, 따라오겠다고 성화를 부려서 데리고 왔잖아요. 데리고 와서 또 이렇게 또 그냥 하루 종일 합식을 하고 있잖아요. 이렇게 심어주고요.
그 다음에 또 이쪽에도 이렇게 뽑아 놓으면은 심기는, 심는 시간은 금방이에요. 심는 거는 금방인데 흙 터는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다음부터는 그냥 흙을 싹 털고 와야겠, 오면은 더 빨리 시작할 것 같, 더 빨리 끝날 것 같아요. 이렇게 심어주고요. 그 다음에 요거는 여기다 넣으면 딱 맞을 것 같죠? 여기다가 이렇게 딱 맞게 넣어주고요. 아, 요런 데도 좀 조그만 애는 하나씩 더 심어야 이쁠 것 같기는 하네요. 아주 그냥 미어 터지게. 그리고 또 여기도, 아, 여기 얼굴이 좀 크네. 그래도 그냥 밀어서 넣어줘 볼게요. 응, 딱 맞아요. 이렇게 딱 맞게 넣어주고요. 이렇게 앞뒤 바란스 좋게 만들어 놨고요. 요거 쌍두를 <laughs> 하나 뽑았는데 요 뽑은 쌍두를 반으로 갈라서 저 옆에 빈자리 있잖아요. 저기다가 심어 줄 거예요. 아이고, 아이고. 여기다가 이렇게 이렇게 싹 넣어주면 딱 이쁘겠죠. 공간도 비지도 않고. 이렇게 심어주고요. 아, 이렇게 비가 오면은 기분이, <laughs> 기분이 업이 안 돼요. 기분이 점점 점점 다운이 되잖아요. 그럼 목소리가 점점 점점 기어 들어가요. <laughs> 그러면은 요거, 아이고 못생겼어요. 요렇게 쌍두 잘랐더니 <laughs> 서로 크느라고 서로 눌려가지고 못생긴 요 쌍두, 요 아이도 여기다가 넣어주면은 딱 맞을 것 같죠. 여기다가 이렇게 꼼꼼하게 넣어주고, 아이고 대충 대충 자리를 이렇게 잡게 해주고요. 여기다가 또 마사로 이렇게 꼼꼼하게 애기들 움직이지 않게 딱 고정을 시켜줘야 뿌리 빨리 내리잖아요. 여기 흔들흔들 하면은 뿌리 내, 못 내리니까 이렇게. 아이고 깜찍해요. 깜찍해요. <laughs> 그러면 정리를 하고 다시 돌아올게요.
이거는 지난번에 분갈이 합식했던 핑크 샴페인이고요. 이렇게 이쁘게 잘 자라고 있어요. 너무 이쁘죠? 그리고 이 아이는 어메이징 그레이스, 어메이징하게 물도 너무 이쁘게 들어서 요거를 큰 거 작은 거 섞어서 요렇게 심어놨더니 너무 이쁜 어메이징 그레이스고요. 그리고 또 이 아이는 봄에 합식했던 얘가 엘레강스였었나요? 엘레강스 이렇게 합식을 했는데 지금 꽃이 엄청나게 많이 피었었는데 꽃이 지금 이렇게 다 졌어요. 근데 그때 판매를 할 때는 물이 든 아이였었는데 여름 내내 안에서 해를 못 보고 있어서 <laughs> 요렇게 요렇게 퍼렁퍼렁한데 이제 밖에 내놔서 물을 들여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 나갈 공간이 없어서 요렇게 불쌍하게 시퍼렇게 살고 있어요. 아이고 안쓰러워요. 그리고 오늘은 요 레드콘, 요렇게 레드콘 요렇게 위에서 보니까 소복해서 너무 이쁘죠. 얘가 좀 사이즈가 큰가요? 이렇게 튀어나왔네요. 요렇게 됐고요. 그리고 지난번에 요 화분에다가 분, 분갈이 했던 달맞이는 시집가서 없어서 못 보여드려요. 그럼 요런 모습으로 분갈이가 잘 됐는데 여러분이 보시기에는 어떤지 모르겠어요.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. 감사합니다. 향원이네 다육이었습니다. 오늘 하루도 행복하세요.